꿈 없이 야망 없이도 소박하게 행복한 사람들에게는 세상이 마이크를 쥐어주지 않아요. 그들의 이야기가 설득력이 없고 무가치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마르의 삶,
오늘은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특히 젊은이들에게 꿈을 가지라고 말하죠. 꿈의 존재와 행복을 직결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꿈을 찾지 못한 사람들은 불안해하게 되죠. 나는 왜 꿈이 없지? 왜 계속 살아도 안 생기지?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위안이 되는 영상입니다. 덮어놓고 근거 없이 위로해드리겠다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대로도 괜찮습니다.
오마르의 삶,
우리는 왜 꿈이 있는 삶이 바람직하다고 믿게 되었을까요? 자, 꿈을 이룬 사람들에 대해서 거의 이야기되지 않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꿈을 가졌던 사람들, 그 중에서도 매우 큰 성취를 이룬 사람들은 세상의 주목을 받습니다. 그리고 큰 무대에 올라가 자신의 생각을 마이크와 카메라를 통해 세상에 웅변할 기회를 얻죠. 그건 개인에게는 멋진 결과겠지만 세상의 관점에서는 새롭게 원인을 생산하는 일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이 계속해서 꿈을 신봉하게 되는 원인 말이죠. 그 삶이 행복과 가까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간과하는 부분이 있죠. 첫 번째, 저 무대 위의 사람이 아무리 큰 꿈을 이뤘다 해도 그는 한 개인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연설을 듣는 사람들 개개인이 자신과 달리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어떤 성향인지 몰라요. 그는 신이 아닙니다. 그는 꿈이 있었고 그 꿈을 이뤘기 때문에 꿈이 있는 삶의 장점에 대해서만 말해요. 그게 기만은 아닙니다. 누구든 세상을 자기 관점으로 보는 게 당연하죠. 그 사람은 자신이 꿈을 통해 얻은 행복의 노하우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 할 겁니다. 같이 행복해지자고. 하지만 참고 정도만 하는 게 맞겠죠. 그의 말이 진리일 수는 없습니다. 그가 얻어낸 명예, 사회적 지위 때문에 그것이 진리에 가깝게 들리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처럼 성공과 행복, 삶에 대해 연설을 할 기회는 큰 꿈이 있고 그걸 이룬 사람들에게만 주어집니다. 꿈 없이, 야망 없이도 소박하게 행복한 사람들에게는 세상이 마이크를 쥐어주지 않아요. 그들의 이야기가 설득력이 없고 무가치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은 비현실적인 드라마틱한 이야기에 더 매료되기 때문이죠. 현실에 사는 우리는 환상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니까요. 자, 어느 쪽이건 행복할 가능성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만 그걸 설명할 기회를 얻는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상기하면 우리가 꿈에 집착할 이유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착시 효과는 다른 문제도 야기합니다. 사실은 꿈이랄 게 없는 사람도 불안한 나머지 그럴싸한 뭔가를 꿈으로 상정해 버리는 거죠. 그렇게 자신을 속여버리면 행복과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내 것도 남의 것도 아닌 이상한 삶을 살게 돼요. 꿈이 있는 게 아니라 꿈이 있는 삶을 연기하게 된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인생 전체를 걸만한 분명한 꿈을 찾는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수 보아는 어릴 적부터 가수를 꿈꿨고 가수가 됐고 한평생 가수로 살고 있어요. 이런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 흔치 않죠. 보아가 기적에 가까운 확률로 엄청난 성공을 이뤘다는 사실은 배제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의 꿈을 쫓고 그 꿈으로 사는 삶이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입을 모아 추종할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적합한 삶의 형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꿈이 없으면 허무하지 않을까요? 저는 꿈 대신 목표라는 좋은 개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음 달에 갈 여행 계획을 꿈이라고 말하진 않죠. 삼 킬로그램 정도 살을 빼는 것을 꿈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단기적이고 현실적인 목표 설정은 삶의 활기를 불어넣죠. 실현 가능성도 높고 실패했다 해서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무엇보다 확신이 없더라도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꿈보다 합리적인 개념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시대적인 변화를 생각합니다. 직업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의미와 경계가 희미해지고 있어요. 평생 직장이라는 말은 이제 명백히 유물입니다. 한 가지 꿈에만 올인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숭고하다고 생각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그리 잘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꿈이라는 너무 크고 경직된 개념을 좀 깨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꿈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찾지 못한다고 해서 문제랄 건 전혀 없어요. 어쩌면 평생 그것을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무슨 상관인가요? 지금 주어진 현재의 기쁨과 보람만 있으면 꿈 같은 거창함은 삶에 필수적이지 않습니다.
오마르의 삶.
꿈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말을 자기 삶에 무관심해도 좋다는 말과 혼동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이 있건 없건 중요한 것은 그래서 지금 내가 행복한가 그거겠죠. 거기에 꿈이랄 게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다, 그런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생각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